아트테크 할 때 어떤 점에 중점을 두고 점검을 체크를 해야 되냐, 그런 관점에서 책에 보면 성공률 100% 컬렉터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런 이야기 나오거든요. 근데 여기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가치 있는 미술작품을 찾는 것은 안녕하세요. 시너지 전문가 유길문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릴 책은 나는 샤넬백 대신 그림을 산다 라는 그런 책입니다. 이 책을 쓰신 작가님은 서울대 경제학부를 졸업하고 지금 로펌에서 변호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 분이시거든요. 그런데 왜 이 작가님은, 이 변호사님은 샤넬백 대신에 그림을 살까? 이분은 그렇게 이야기하거든요. 미술 투자 절대 어렵지 않다. 적금보다 즐겁고 주식보다 안전하고 부동산보다 수익률 높은 아트테크를 시작하라. 이렇게 서울대를 나오신 이 작가님께서, 변호사로 지금 현업을 하고 계신 작가님께서 이런 이야기를 책 속에 담아가지고 좀 신기하기도 하고, 예를 들면 또 이제 새롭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 저도 이제 그림에 한 5, 6년 정도 이렇게 공부를 하고 몰입하다 보니까 그림에 관심도 많았는데, 그래서 이 책이 특별하게 다가왔던 것 같아요. 그러면 책 속에 도대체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왜 이 작가님께서는, 이 변호사님께서는 샤넬백 어떤 명품 백이나 어떤 명품 옷이나 어떤 명품 쪽에 차를 사는 대신에 그림에 투자를 할까, 이런 어떤 의문점을 가지고 같이 한번 이 책 속에 한 내용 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면 될 것 같아요. 금방 이야기했듯이 예를 들면 이 윤보형 변호사님께서, 작가님께서 명품백을 사는 대신에 뭔가 원금의 대부분을, 월급의 대부분을 모아서 미술작품을 사는 이유가 있대요. 근데 그게 뭐냐면 적은 돈으로 시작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고, 그 다음에 다양한 요소에 대해서 뭔가 작품 선택을 잘하면 어떤 재테크 쪽에도 도움이 된다는 거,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세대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것도 이야기했고, 원금 보전 측면에서 좀 유리하다 이런 이야기도 했고, 그 다음에 가장 좋은 것은 뭐냐면 더 나아가서 뭔가 그 그림에 대해서 내가 소유를 하고 감상의 어떤 즐거움, 어떤 독점적인 어떤 소유에서 오는 어떤 그런 짜릿함, 작품 활동에서 뭔가 나의 어떤 취향을 그리고 취미를 계속 향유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부수적인 어떤 그런 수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아트테크를 하는 거다. 아트테크를 하는 이유가 그거다 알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이제 그러면서 알면 책에 보니까 이분이 처음부터 해가지고 그림을 투자를 하고 그런 게 아니라 처음에는 우연히 아버님 생일 선물을 드리려고 아버님에게 특별한 생일 선물이 뭘까를 고민하다가 그림을 이렇게 사서 처음 드렸는가 봐요. 자, 그 뒤로 계속 그림 쪽에 관심을 갖고 갤러리를 가고 그 다음에 그림을 들여다보고 그 다음에 전시도 가고 이렇게 하면서 그쪽에 이제 매년 이렇게 정기적으로 또 교류도 하고 이렇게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 이분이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1년에 신인작가 작품 한 개 사기. 처음에 목표를 이렇게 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것을 실천으로 옮겨가지고 지금 여기 책 속에 보면 뭐 작게는 2배, 많게는 또 이제 뭐 하여튼 10배 이상 오른 그런 그림 작품도 있다고 하거든요. 이제 그래서 그러면 이제 책 속의 내용을 보니까 그런 얘기가 나와요. 뭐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그러면 아트테크 할 때 어떤 점에 중점을 두고 점검을 체크를 해야 되냐, 그런 관점에서 첫 번째는 뭐냐면 시장에서 검증된 작가의 작품을 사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비싸더라도, 조금 비싸더라도 전성기 때 좋은 작품을 사는 게 중요하대요. 그리고 환금성이 좋은 작품을 사는 게 필요한 거고, 더 거기다가 해외 진출한 작가의 작품을 사는 것도 중요한 거고, 그 다음에 소장 어떤 그런 이력이 좋은 작품을 사라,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리고 저평가된 작품을 사라. 뭐 무엇이든지 마찬가지잖아요. 저평가된 작품을 사면 좋은 거잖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불황기에 세일로 나온 작품을 사라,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분이 이제 처음에는 신진 작가 쪽에 매년 한 점을 작품을 사는 걸 목표로 하다가 지금은 이제 좀 어느 정도 이제 경력이 쌓이고 그림에 대해서 알고, 그 다음에 전시도 가고 그림 공부도 하고, 그 다음에 아트 쪽에 종사하시는 어떤 딜러나 그 다음에 그쪽에 어떤 많은 분들을 이제 알게 되다 보니까 지금은 이제 목표를 그렇게 삼았다고 해요. 매년 신년 목표를 신진 작가가 아니라 미술품 한 점을 구매하기. 매년 신년 목표가. 이제 그래서 명품백이나 아니면 명품 옷이나 명품 자동차를 사는 대신에 그림에 투자한다는 거예요. 그림에 투자를 하게 되면 뭐 장기적으로 이렇게 시간이 흐를수록 이제 이것은 가격은 올라가잖아요. 그런데 명품백이나 명품 옷이나 자동차 같은 경우는 감가상각이 되니까 거꾸로 시간이 지날수록 그 가격이 떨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분은 이 아트테크 쪽에 그림에 몰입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좋아도 하시는 것 같고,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또 책을 쓰신 거고, 그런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간에 보면 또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여기에 이제 보면 그런 게 있어요. 아트 쪽에 가가지고 이제 뭐 갤러리나 이런 데 가가지고 꼭 이렇게 해야 할 일들이 있다. 그런 내용도 나오고, 그런 거 점검하는 내용 있잖아요. 그런 부분도 정보를 주고 계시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어떤 내용이냐면 여기에 이제 보면 그림은 실은 주식이나 이런 부분들은 막 단타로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제 이분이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그림은 그냥 단기로 사고 팔고 이런 게 아니라 미술 투자는 장기로 열면 장기로 접근해야 된다. 그래서 최소한 한 10년 정도는 나와 함께 할 그런 소장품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뭔가 나에게 영감을 주는 작품이랄지 내 마음에 쏙 드는 작품을 수집하는 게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이분이 이제 몇 년 정도, 몇 년 동안 그 그림을 샀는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지금까지 이제 그림을 계속 소장하고 그 다음에 투자를 하고 그렇게 했는데, 지금까지 소장하고 있는 작품이 실증이 나가지고 한 번도 그림을 판매한 적이 없대요. 지금까지 계속 이제 그림을 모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그림 중에는 이제 적게는 뭐 이렇게 얼마 정도 오르고, 그 다음에 또 뭐 많이는 뭐 몇 배도 오르고, 이제 이런 그림들이 많이 있다고 하니까 이런 부분도 책 속에 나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책에 보면 성공률 100% 컬렉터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예? 그런 이야기 나오거든요. 근데 여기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가치 있는 미술 작품을 찾는 것은 설레는 일이다. 단지 투자 가치만 있는 것이 아니라 소장의 즐거움도 주기 때문이다. 내 삶과 함께할 작품을 즐겁게 고르다 보면 높은 수익률 역시 자연스럽게 따라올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면서 여기 이제 보면 뭔가 그 여기 말씀을 한 것처럼 성공률을 100% 높이는 어떤 그런 컬렉터, 수집가가 되려고 한다고 하면 미술 쪽에 항상 관심을 갖는 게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분은 그렇게 한대요. 모든 약속은 미술관이나 갤러리 근처로 잡는 것을 원칙으로 한대요. 그래서 뭐 한 달에 한 두어 번 정도는 계속 열면 그렇게 그 근처에서 만나고, 그 다음에 사람들도 만나고, 또 미술도 보고, 그 다음에 또 화가들하고 이야기도 나누고 이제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미술 쪽에 이제 아트테크 쪽에 관심 있는 사람들하고 같이 투자 있잖아요. 그런 동호회나 어떤 클럽을 만드는 것도 필요하다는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얘기를 해요. 자꾸 보다 보면 어느새 작품이 내게 말을 걸고 스스로 좋은 작가를 알아보는 때가 반드시 생긴다. 근데 이분도 처음에는 그림을 잘 몰랐을 거잖아요. 근데 이제 이 변호사님이, 작가님께서 계속 갤러리를 가고 전시를 가고 그림에 관심을 갖고 책을 보고 그 다음에 화가님들을 만나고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어느 순간부터는 그림이 이제 보이더란 얘기죠.
그림이 말을 걸고 이런 시기가 온다는 것을 이분은 확신을 가지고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림에 투자하고 아트테크 하는 것이 실은 그 어떤 수익적인 그런 측면에서도 도움이 되지만 뭔가 힐링도 되고 그 다음에 그림이 나한테 즐거움도 주기 때문에 최소한 한 달에 2번 이상은 전시나 미술관 그런 작품이 있는 공간에 와서 시간을 보내라, 이제 이런 얘기를 자신 있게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트 관련된 어떤 그런 그쪽에 그 잡지나 이런 것들이 있는가 봐요. 월간미술이랄지 뭐 아트나우랄지 미술 어떤 그런 평론이랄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서울 아트가이드랄지 이런 잡지 같은 것을 정기 구독하는 것도 뭔가 성공적인 컬렉터, 성공적인 어떤 그림 수집가가 되는데 도움이 된다, 네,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들면 컬렉션 할 때 출발은 좋은 갤러리를 만나는 것에 있다면 이제 그런 얘기도 하시고, 그러면서 이제 여기 보면 뭐 이렇게 다양한 어떤 그런 모임들을 하고 전문가들하고 함께 어떤 그런 동호회 같은 거 이런 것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게 결국에는 관심인 거고, 그리고 또 호기심을 갖는 거고, 그리고 이제 지식이 쌓이는 거고, 그런 게 도움이 되는 거다. 근데 이 이야기를 또 이렇게 책을 보면서 저도 이제 5년 전에 뭐 고리들 고영훈 화가님 후원회를 이렇게 하고 후원회장을 맡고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 이 작가님하고 또 공감되는 부분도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저도 그림에 대해서 전혀 몰랐는데 그림에 관심을 갖고 그 다음에 또 화가님을 알게 되고 화가님하고 뭔가를 또 화가님을 후원도 하고 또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또 그림에 관심을 갖고 그림을 또 자꾸 보게 되고 그 다음에 갤러리를 가게 되고 작품을 보게 되고 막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도 이렇게 공감이 가는 부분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화가님이, 아니 여기 이제 이렇게 그 변호사님이 작가님이 추천해주는 이제 책이 있는데, 한국 현대미술 대표작가 백인 선집, 그리고 한국 근현대 회화 선집, 이런 책들은 아마 놓고 이렇게 자주 보면 너무 좋다 해가지고 추천해준 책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기회가 되면 이 책을 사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 collecting 해야 되는 어떤 그림은 어떤 그림이어야 되냐 해가지고 아주 명쾌하게 대답을 했는데, 일단은 내가 collecting을 하려면, 내가 소장을 하려면 일단 내 마음에 들어야 된다. 그리고 내 마음에 드는 것과 동시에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그림, 그러니까 전문가들이 추천하고 내 마음에 드는 그 교차점에 있는 그림을 사면 그것은 나에게 즐거움도 주고 그 다음에 나중에 투자 쪽에 아트테크 쪽에도 도움이 될 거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분이 실은 이제 그런 얘기도 해요.
그림 쪽에 어떻게 보면 이것도 하나의 선택인 거잖아요. 여러 가지 대안 중에서 그림 쪽에 뭐 예를 들면 적금이 있을 수 있고 주식도 있고 부동산도 있고 다양한 투자처가 있는데, 그림에 투자를 한다는 얘기는 다른 것을 기회비용을 날리고 이쪽에 몰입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워런 버핏이 한 이야기를 여기다 언급을 했더라고요. 뭐라고 했냐면, 가장 좋아하는 것에 투자해야 최고의 수익률을 낼 수 있다. 그러니까 이 말의 핵심이 뭐냐면, 그림에 먼저 투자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먼저 그림을 좋아해라. 그 그림을 관심을 갖고 그림에 해서 예를 들면 바라다 보고 화가의 작품도 보고, 그 다음에 예를 들면 그렇게 자주 보다 보면 내가 이제 좋아하게 되고 관심을 갖게 되면 그때 이제 투자에도 늦지 않다. 그러면서 내가 이 작품을 얼마나 좋아하고 즐길 수 있는가, 이런 걸 먼저 고려하는 게 중요하다. 그러면 내가 이 작품을 얼마나 좋아하고 즐길 수 있는가, 이게 대한 확신이 든다고 한다면 분명히 그림에 투자하는 게 장기적인 측면에서 보면 분명히 잘 선택을 하게 되면 황금알을 낳는 거위가 될 거다. 이렇게 작가님은 자신 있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네. 여러분, 나는 샤넬백 대신 그림을 산다라는 그런 책인데요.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나요? 하여튼 새로운 어떻게 보면 책인데, 그림에 관련된 새로운 어떤 획기적인 아트테크에 관련된 책인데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